자, 찬송가 320장입니다. 자, 320장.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 주시려고 은혜에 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아멘. 자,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7장 27절부터 39절입니다. 자, 27절부터 39절까지. 자, 27절부터 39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또 놋으로 받침 수레 열을 만들었으니 매 받침 수레의 길이가 4규빗이요 너비가 4규빗이요 높이가 3규빗이라.
그 받침수레의 구조는 이러하니 사면 옆 가장자리 가운데에는 판이 있고
그 가장자리 가운데 판에는 사자와 소와 그룹들이 있고 또 가장자리 위에는 놓는 자리가 있고 사자와 소 아래에는 화환 모양이 있으며
그 받침수레에 각각 네 놋바퀴와 놋축이 있고 받침수레 네 발밑에는 어깨 같은 것이 있으며 그 어깨 같은 것은 물두멍 아래쪽에 부어 만들었고 화환은 각각 그 옆에 있으며
그 받침 수레 위로 들이켜 높이가 한 규빗 되게 내민 것이 있고 그 면은 직경 한 규빗 반 되게 반원형으로 우묵하며 그 나머지 면에는 아로새긴 것이 있으며 그 내민 판들은 네모지고 둥글지 아니하며
네 바퀴는 옆판 밑에 있고 바퀴축은 받침수레에 연결되었는데 바퀴의 높이는 각각 한 규빗 반이며
그 바퀴의 구조는 병거바퀴의 구조 같은데 그 축과 테와 살과 통이 다 부어 만든 것이며
받침수레 네 모퉁이에 어깨 같은 것 넷이 있는데 그 어깨는 받침수레와 연결되었고
받침 수레 위에 둥근 테두리가 있는데 높이가 반 규빗이요 또 받침 수레 위의 버팀대와 옆판들이 받침 수레와 연결되었고
버팀대 판과 옆판에는 각각 빈 곳을 따라 그룹들과 사자와 종려나무를 아로새겼고 또 그 둘레에 합 모양이 있더라.
이와 같이 받침 수레 10개를 만들었는데 그 부어 만든 법과 크기와 양식을 다 동일하게 만들었더라.
또 물두멍 10개를 놋으로 만들었는데 물두멍마다 각각 40밧을 담게 하였으며 매 물두멍의 직경은 4규빗이라. 열 받침 수레 위에 각각 물두멍이 하나씩이더라.
같이 읽겠습니다. 그 받침 수레 다섯은 성전 오른쪽에 두었고 다섯은 성전 왼쪽에 두었고 성전 오른쪽 동남쪽에는 큰 바다를 두었더라. 아멘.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두로의 놋기술자가 성전뜰에서 제사장 이 제사 드릴 때 사용하는 물두멍과 그 받침대를 10개를 만들었다라는 내용입니다. 물두멍은 제사장들이 성전에서 제사를 드릴 때 손발을 씻을 때 필요한 물을 담아두는 곳입니다. 성막을 제장할 때 출애굽기 30장에 보면 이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놋으로 물두멍을 만드는데 물두멍에 대한 규례가 출애굽기 30장에 나옵니다. 거기 보면 제사장이 제사를 드리러 들어가기 전에, 성막에 들어가기 전에 이 손과 발을 반드시 씻어야 된다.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기 전에 반드시 정결의식으로 손발을 씻어야 된다라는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걸 하지 않을 때는, 이 규례를 어길 때는 제사장이 성소에 들어가면 죽게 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이 규례는 영원히 지켜야 될 규례다라고 그렇게 명령했습니다. 그만큼 정결 규례가 제사장의 목숨을 담보할 만큼 아주 반드시 있어야 되는 중요한 내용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성막에는 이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물두멍 하나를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이 예루살렘 성전을 지으면서 지금 이 솔로몬이 히람을 통해서 물두멍을 한 개만 짓는 게 아니라 물두멍을 10개를 만듭니다.
물두멍 10개와 그 받침대를 10개 만들고, 그리고 그것만이 아니라 아주 대형 물두멍, 대형 바다를 만들어서, 그래서 역대하 4장에 보면 10개의 물두멍에는 이 제사드릴 제물을 씻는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큰 놋바다, 어제 보았던 큰 놋바다 거기에는 이 제사장이 손과 발을 씻도록 그렇게 구분을 시켰습니다. 아무튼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제사의식에서 정결의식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고 이 물두멍을 앞으로 제사가 많아질 거니까 많이 만들어 놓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 지금 10개를 만드는 겁니다. 10개를 만들어서, 그래서 반드시 제사장들이 거기서 손과 발을 씻고, 그리고 제물을 거기서 반드시 정결하게 해서 그렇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27절 이하에 보면 아주 이렇게 복잡하게 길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물두멍을 언급하기 전에 뭘 먼저 언급하느냐면 물두멍 받침대를 이야기합니다. 물두멍 받침대를 수레로 만들어 가지고, 바퀴가 있는 수레로 만들어서 거기에 밑에 판에는 문양을 새기고 그렇게 바퀴로 이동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수레에 뭐 사자 문양이나 소 문양이나 그룹 문양이나 또한 종려나무나 화환 그런 문양들을 새겨서 장식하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양들은 결국에는 성전 벽과 성전 문에 이렇게 문양을 새겼던 그런 내용들인데, 그런데 지금 보이지도 않는 이 그 물두멍 밑에 받침대 밑에 그 판에 무슨 이 문양을 새기고 하는 그런 내용까지 다 기록했다는, 잘 보이지도 않습니다. 이런 이 놋받침 수레에도 정성스럽게 하나하나 문양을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본문이 물두멍 이동을 위한 받침대 이 제작 과정을 이렇게 세밀하게, 이렇게 이 복잡하게 이렇게 기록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받침대가 물두멍을 받치고 운반하는 기구에 불과한 내용이지만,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위에 물두멍이고 이 받침대는 그 받침대 역할만 하면 되는 건데, 그런데 그건 역시도 성전 안에서 사용되는 기명이기 때문에, 성전 안에서 역할하는 도구이기 때문에 이 성전 안의 기명으로 아주 귀중하게 그렇게 제작을 했다는 겁니다. 실제로 이 받침대는 직접적인 역할은 없습니다. 그냥 물두멍을 받치는 역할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성전 안에서 사용되는 기구였기 때문에 아주 정성을 다해서 세밀하게 그렇게 제작했다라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처럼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는요, 물두멍처럼 위에 드러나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받침대처럼 별로 드러나지 않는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는 거창한 일도 신경을 써야 되지만 보이지 않는 아주 사소해 보이는 일에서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소한 일들이 간접적인 영향이 되어서 이 거창한 일들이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한낱 받침대라고 해서 무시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 앞에 쓰임 받는 도구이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쓰임 받는 도구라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 목사도 하나님 앞에 쓰임 받는 도구이지만 장로도 권사도 집사도 아니면 그런 직분의 이름이 없다 할지라도 앞에서 주보를 나눠주고 밑에서 식사하고 식사 뒷정리하고 하는 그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는 일꾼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교회는 앞에서 드러난 설교하는 목사만 있어서 교회가 되는 게 아니라 성도들이 보이지 않게 그 있는 삶의 자리에서 헌신할 때 교회가 더 교회다운 모습으로 이렇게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이 시인 중에, 현대 시인 중에 안도현 씨가 이런 그의 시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연탄재 함부로 차지 마라. 너는 누구한테 한 번이라도 뜨거운 사람이었나? 연탄재 함부로 무시하지 말라는 겁니다. 적어도 사람들 뜨겁게 하면서 그렇게 지냈던 연탄재인데, 이 내용처럼 물두멍 받침대 함부로 무시해야 될 내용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 받침대가 있으므로 물두멍이 물두멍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쓰임받는 도구에 대해서 소중한 그런 보석을 세공하듯이 소홀함이 없이 심혈을 기울여서 그렇게 만들었다라는 것이, 이게 지금 이 놋 세공자 이 히람이 했던 행동이지만 결국 누구의 마음인가 하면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서 그렇게 할 수 있는 그 사람이 지혜가 총명한 사람이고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겁니다. 성전 공간에 있는 모든 기구들 다 하나님께 쓰임 받는 거기 때문에 어느 하나 귀중하지 않는 게 없습니다. 다 소중한 것입니다. 웅장하고 화려한 외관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외관이 아무리 금덩어리를 붙이고 해서 화려하지만, 그러나 그 안에서 사용되는 작은 도구 하나가 제대로 성별되지 않으면 전체 외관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전체 외관이 의미가 있기 위해서는 그 안에 있는 사용하는 작은 도구 하나하나가 다 정결한 그런 도구들로 다 준비되어서 그렇게 사용될 때, 그럴 때 외관에 나오는 성전 전체가 다 의미가 있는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교회에서도요, 누군가 드러나는 사람만 중요한 게 아니라 교회 안에는 모든 사람, 모든 은사를 가진 사람이 다 중요합니다. 그러기에 몇 사람만 주목받고 존중받는 그런 교회가 아니라 교회 안에 있는 성도라면 모두가 다 주목을 받고 모두가 다 존중을 받는 그런 교회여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 보이지 않게 수고하는 숨은 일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땀 흘려서 그렇게 일하면서 성도들의 이 건강을 챙기기도 하고 성도들의 위생을 챙기기도 하고 그렇게 일하는 그런 숨은 일꾼들이 많이 있는데, 그 보이는 수고를 하는 일꾼들은 많은 사람들이 인정해주고 알아주지만 보이지 않는 그런 작은 수고를 하는 성도들에 대해서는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무시하는 그런 경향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마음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이렇게 되면 건강한 교회가 되지 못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하려면 하나님의 마음으로 교회를 바라보고 성도를 바라보고 교회를 세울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영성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영성은 눈에 보이는 큰 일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큰 일도 우리가 바라보지만 그러나 보이지 않는 조그마한 일, 사소한 일도, 또 교회 안에 있는 어린 아이들도 우리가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축복하고 그들 위해서 기도해주고 또한 그들을 세우기 위해서 내 마음을 쓰는 그것이 하나님의 교회를 잘 세울 수 있는 우리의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 모습이라는 겁니다. 보이지 않는 수고를 보이는 수고만큼 귀하게 여기는 교회, 그 교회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하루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물두멍에 이 정결 의식을 해야 합니다. 반드시 손과 발을 씻어야 합니다. 제물도 이 준비가 되면 씻어서 이 제물을 드려야 되고, 이 제사장도 그 일을 감당하기 전에는 반드시 씻고 해야 되고, 성소에 들어갈 때는 반드시 손과 발을 씻고 들어가야 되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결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걸 너무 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정결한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가기 위해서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세우고 말씀 앞에 세우고 성령 안에서 우리 자신을 새롭게 하는 그런 삶을 살기를 바라고, 그리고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 교회를 바라볼 때 보이지 않는, 정말 교회 안에서 보이지 않게 수고하는 그들을 소중히 여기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길 바랍니다. 어제 막 갑자기 비가 많이 오고 이렇게 해서 어제 교회 평소에 오던 사람이 한 50명, 40명에서 50명이 안 왔습니다. 그러니까 그럴 때 뭐 목사가 안 오면 성도님들이 뭐, 아, 목사님 왜 안 왔어요 해가지고 막 다 전화 올 건데, 그런데 지금 평소에 오던 사람이 별로 역할이 없는 사람이 교회에 오다가 안 오면 아, 뭐 원래 뭐 비가 와서 안 왔겠지, 이게 아니라 정말 관심을 가지고 어제 분명히 있다가 안 보이는 사람들 중에는 몸이 아파서 안 온 사람도 있습니다. 비가 와서 안 온 사람도 있지만 몸이 아파서 안 온 사람도 있고 또 사정이 생겨서 안 온 사람도 있는데, 안 보였던 사람들 한번 또 전화하면서 어제 안 보이던데 어떠냐 이렇게 관심을 가지는 게, 목사에게 관심을 가지는 만큼 내 옆에 작은 소자에게 관심을 가지는 게 하나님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우리 교회를 세워갈 때 우리 교회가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건강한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오늘도 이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주어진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 아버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정결한 심령으로 하나님 우리 자신을 깨끗하게 하나님 앞에 세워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전의 물두멍 받침대도 하나님 앞에 쓰이는 것이라 히람이 그렇게 정교하게 그렇게 준비해서 그렇게 만들었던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교회 안에 한 심령도 하나님 아버지 소중하지 않은 심령이 없는데 하나님 우리가 그들을 돌아보며 하나님 그들을 존중히 여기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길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의탁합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